뿐입니다. 자신들의 의견에 거역하면 온갖 불법의 불법을 점철해서라도 망신 주고 끝장을 내버릴 거라는 일종의 경고입니다. 저 권력의 칼춤은 곧 국민에게로 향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자유가 사라지기 직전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천하흥망 필부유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나라가 이렇게 망가진 데엔 책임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우리 이공삼공들의 무관심, 정치 어려워, 어른들 얘기 아니야? 아, 어떻게든 되겠지 하다가 작금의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빨갱이들한테 나라 팔아먹히고자 우리 선조들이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까? 빨갱이들한테 나라 팔아먹히고자 우리 선조들이 육이오로부터 이 땅 지켜냈습니까? 나라가 있어야 직업이 있습니다. 나라가 있어야 가정이 있습니다. 모두에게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발 지금 이 순간만큼은, 이 잠깐만큼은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이 나라 지켜냅시다. 이 나라 살려냅시다. 윤석열 대통령님 돌아오시는 그 순간까지 한데 뭉쳐서 저 종북 주사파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맞서 싸웁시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하나만 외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국민들을 우롱하는 헌재는 해산하라! 해산하라! 윤석열 대통령님 파이팅! 나라는 국민이 지킨다! 감사합니다.
권한대행 할만하죠? 오늘부로 은퇴하겠습니다. 저는 이 친구에게 다 물려주고. 아, 또 누나 팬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 젊은 피를 더 끓게 해줄 구호전 한번 갈까요? 우리 여기에 우리 영원한 이공삼공 누나 이면희 대표님 오셨네. 무대 한번 올라와 주세요. 자, 디제이 음악 한번 주십시오.
You were in the Cocaine business?
That's not really the way to ask.
That you are a major mover of cocaine.
There's really only like five major guys, and I'm one of them. And we supply the city, the whole city.
That's crazy.
You know, I'm still a gangster. You would just become a memory.
D J Louie, drop the shit.
Hello?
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 구호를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성 발사! 소리 질러! 다시 한번 함성 오투가 실시! 소리 질러! 윤석열! 윤석열!
탄핵 무효!
무효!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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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효!
When Jesus was at the table, I kept on seeing him look at me while he was with that other girl. Do you think he was just doing that to make me jealous? Because he was totally texting me all night last night, and I don't know if it's a booty call or not. So, what, what do you think? Do you, did you think that girl was pretty?
석방!
How did that girl even get in here? Do you see her? She's so short, and that dress is so tacky. Who wears Cheeto? It's not even summer. Why does the D J keep on playing Summertime Sadness? After we go to the bathroom, can we go smoke a cigarette? I really need one. But first, let me take a selfie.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청 해체!
민주청 해체!
민주청 해체!
민주청 해체!
민주청 해체!
오동운
오동운 구속! 오동운 구속! 탄핵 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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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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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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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즉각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대통령 석방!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구속! 구속!
모두 뛰어! 팔, 칠, 뛰어! 윤석열!